묘법연화경 3 제7 화성유품 1장 근본을 들어 말하다. 그때 부처님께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시었다. 지나간 과거 한량없고 가히 없는 불가사의한 아승지겁에 한 부처님이 계셨으니 그 이름은 대통지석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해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며 그 나라 이름은 호성이요 급의 이름은 대상이었느니라. 여러 비구들아, 그 부처님 열반하신 지가 매우 오래되었으니 비유하면 삼천대천세계에 있는 모든 땅을 어떤 사람이 갈아서 먹물로 만들어 그것을 가지고 동방으로 일천국토를 지나서 티끌만한 먹물 한 점을 떨어뜨리고 또 일천국토를 지나 먹물 한 점을 떨어뜨리며 이와 같이 옮겨 다니면서 땅덩어리로 된 먹물이 다하도록 하였다면 너희들의 생각은 어떠하냐? 이 여러 나라는 수학선생이나 수학을 잘하는 제자라도 능히 그 끝을 알 수 없고 그 수를 알 수 없느니라. 그러하나이다 세존이시여. 여러 비구들아, 이 사람이 지나간 국토 가운데 먹물이 떨어진 곳이나 떨어지지 아니한 곳을 모두 부수어 티끌로 만들어서 그 티끌 하나를 일겁이라고 하더라도 그 부처님이 열반하신 지는 이 수보다 더 오래되어 한량없고 가히 없는 백천만억의 아승지겁이니라. 나는 여래의 지혜롭게 보이는 힘으로 그렇게 오래된 옛 일을 오늘의 일처럼 볼 수 있느니라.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시었다. 지난 세상 생각하니 한량없는 오랜 옛날 부처님이 계셨으니 그 이름은 대통지성 어떤 사람 힘을 써서 삼천대천 큰 땅덩어리 먹물로서 모두 갈아 그 먹물을 다 가지고 일천국토 지나면서 한 방울씩 떨어뜨려 이와 같이 전진하며 그 먹물이 다한 뒤에 먹물 떨어진 국토구나 안 떨어진 여러 나라 가는 티끌 만들어서 한 티끌이 일급되고 저 부처님 열반하심 그보다도 수가 많아 한량없고 가히없는 길도 길고도 먼 겁이니라. 걸림없는 여래 지혜 저 부처님 멸도함과 성문보살 아는 것이 오늘 멸도 봄과 같다. 비구들아, 바로 알아. 미묘하신 불지혜는 셈이 없고 걸림없어 무량한 겁 통하노라.